라이벌, 같은 목적을 지녔거나 같은 분야에서 일하면서 이기거나 앞서려고 서로 겨루는 맞수. 라이벌, 한국 프로야구에서는 두산 베어스와 SK 와이번스를 두고 하는 말이다. 이천칠 이천팔 년 이 년 연속 한국 시리즈에서 맞붙은 운명의 라이벌. 에스케이는 두산을 상대로 이 년 모두 승리의 샴페인을 터뜨렸다. 이천팔 한국 시리즈 후 육 개월 만에 만나는 두 팀. 경기를 앞둔 두산은 각오가 남다르다.
SK 선수들이 사실 정말로 이렇게 잘하는 선수들 뭐 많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왠지 모르게 꼭 이기고 싶다라는 생각이 그 절로 이렇게 드는 것 같아요.
승부욕을 자극시키는 경기는 팬들의 관심이 더욱 뜨거운 법. 특히 두산 팬들의 관심은 열기 그 자체다.
그냥 무조건 이겨야 된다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삼 연전 남겨져 있는데 오늘서부터 삼 연패의 맛을 보게 될 겁니다. 두산이 이길 겁니다.
이제 그 숙명의 라이벌전이 시작된다. SK 선발 투수는 백사십 킬로미터대의 강속구와 낙차가 큰 포크볼, 슬라이더가 주무기인 노장 용병 카도쿠라 겐. 특히 오늘은 일본에서 아내와 딸이 카도쿠라의 경기를 응원하기 위해 경기장을 찾았다. 남편으로서, 아빠로서 좋은 경기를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다. 과연 그는 한국에서의 두 번째 승리, 팀에게는 라이벌전의 축배를 들게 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러나 삼 회 말부터 두산의 타자들은 신들린 듯 카도쿠라의 공을 안타로 쳐냈다. 심지어 최준석은 삼 점 홈런을 날리며 두산의 매운맛을 보여주고 있었다. 단 하나의 아웃포인트도 잡지 못하고 육 점이나 내준 상황. 경기를 지켜보는 아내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결국 카도쿠라는 아쉽게도 신인 투수 박현준에게 마운드를 내주고야 말았다. 그래서는 한국에서의 첫 번째 패배. 하지만 두산의 연속 안타는 멈출 줄 모르고 계속됐다.
삼 회 말 팔 대 영, 사 회 말 구 대 영, 오 회 말 십이 대 영, 육 회 말 십오 대 영까지 출장한 모든 선수들이 안타를 쳐낸 두산.
일단은 저희가 이제 두 번 이제 눈물을 흘리다 보니까 뭐 SK 선수들하고 할 때만큼은 왠지 다른 팀하고 하는 경기에 비해서는 좀 더 집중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좀 보여지는 것 같고.
두산의 집중이 경기의 분위기를 좌우했을까? SK 수비는 마술에 걸린 것처럼 크고 작은 실책이 생겼다.
좀 멍했죠. 그냥 <laughs> 스포츠라는 게 주, 분위기가 중요하잖아요. 처음에 이렇게 에라하고 막 점수 많이 주고 점수차 많이 벌어졌으니까 몸도 이렇게 경직되고 뭐 막 나한테 오면 뭐 더 잘해야지라는 막 무슨 부담감도 있어가지고 근데 뭔가 이렇게 선수들이 다 뭔가 홀리는 듯이 막 볼이 오면 다 에라하고 막 그랬었어요. 저도 에라하고.
라이벌 두산 베어스와의 첫 경기는 십오 대 이로 두산의 압승. 현재 순위 일 위 SK가 이 위 두산에게 엄청난 점수차로 패한 것이다. 그러나 김성근 감독은 패한 선수들에게 질책보다 독려를 아끼지 않았다. 두산과의 이 차전, 전날의 완패를 말끔히 씻어야 하는 중요한 경기다. SK는 삼 회 초 이 점을 먼저 내고 앞섰지만 사 회 말 다시 두산에게 삼 점을 내주며 역전. 누가 우위인지 가리기 힘들 만큼 엎치락뒤치락하는 막상막하의 경기를 보여줬다. 오 회 초 박재상의 적시타로 다시 사 대 삼으로 역전. 구 회 초 이 점을 추가하면서 승리를 확신하고 있었는데 누가 야구를 구 회 말부터 시작이라고 했던가. SK의 실책으로 경기의 흐름이 바뀌고 있었다. 그리고 홈을 비운 어이없는 수비 실책. 결국 육 대 육 동점 상황을 만들고 말았다. 자칫 잘못하면 다 이긴 경기를 또 내주게 된 상황. 두산은 이 새로운 기회를 그냥 넘기지 않을 것이다. 아니나 다를까 민병헌의 안타. 그런데
본능적으로 넘어졌던 것 같아요. 공이 어려운 타구라 다이빙이 자동 본능적으로 됐던 것 같아요.
유격수 나주환의 멋진 수비로 연장까지 간 이날 경기는 결국 무승부로 끝이 났다.
지지 않아야겠다는 그런 것도 좀 크고요. 일단은 두산하고 저희하고 이제 게임 수차가 별로 안 났기 때문에 이겨야겠다는 생각도 있었고, 일단 잡고 나서 뭐 스타트도 괜찮았고 잡고 나서 헛스윙도 죽였는데, 그러니까 저희 팀이나 모든 사람들은 다 박수를 쳤는데 <laughs> 민병헌 선수만 욕하지 않았을까.
팽팽한 일 승 일 무 이후 삼 차전. 승리를 위한 SK의 히든카드 김광현이 선발로 출장했다. 그러나 오늘도 두산의 안타 행진, 일 회부터 고영민, 김동주, 최준석에게 연속 안타를 허락했다.
초장부터 두 점을 먼저 내주고 시작한 SK. 그리고 두산의 수비 역시 탄탄해 보였다. 특히 이날은 돌아온 명품 수비, 유격수 손시헌의 활약이 돋보였는데 SK 유격수 나주환과도 이유 있는 경쟁을 펼치고 있다.
되게 조그맣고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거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도 항상 많이 했고, 처음에 같이 있던 동료 들어와서 그러니까 뭐 야구장에서 라이벌이었죠. 야구장에서는 뭐 그 사람이 시합, 시헌 형이 시합을 못 나가야 내가 나가고, 뭐 시헌 형이 안 좋을 때 내가 나가고, 아니면 내가 뭐냐 할 때 그런 게 많았는데,
한동안 같은 포지션으로 두산에서 한솥밥을 먹던 두 사람. 손시헌에 비해 출장이 적었던 나주환은 이 년 전 에스케이로 트레이드됐고 그동안 나주환은 큰 성장을 하게 됐다.
SK 들어가기 전의 모습보다는 사실 많이 실력이 이제 향상된 거는 사실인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제가 보기에도 되게 '아 많이 성장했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이렇게 기량이 많이 올라온 것 같더라고요.
그때는 그러니까 어려워가지고 제가 어떻게 야구를 해야겠다, 제 스타일이 어떻다는 걸 몰랐죠. 그냥 공은 잡아 죽이고 뭐 그 안에서 그랬는데, 이제 제가 이제 더 시합을 나가보고 경험도 쌓여보고 또 여기 와서 좀 더 이렇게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좀 더 야구에 대한 좀 더 좀 열정도 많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철벽 수비, 명품 수비를 자랑하는 손시헌을 보며 나주환은 항상 자극을 받는다. 그리고 이제는 에스케이의 내야를 책임지고 있는 주전 유격수 나주환이 아니던가.
저는 아직 라이벌로 생각하는 것도 있고 많이, 일단 그래도 아직까지는.
삼 회 초 에스케이의 공격. 나주환의 도루가 성공하고 주자 일, 삼 루 상황. 아직 에스케이는 득점이 없는데 박재상이 타석에 들어섰다. 적시타. 삼 루 쪽 외야로 길게 뻗은 안타로 드디어 에스케이가 첫 득점을 하고 이후 박재홍의 내야 안타로 이 대 이 동점. 그러나 아쉽게도 사할타자 정근우가 삼진을 당하고 말았다. 오늘 첫 득점을 한 아트스윙 박재상. 다시 역전의 안타를 칠 수 있을 것인가. 오늘은 박재상의 날인가 보다. 보기 드문 삼 타점 삼 루타를 쳐 육 대 삼 훨씬 앞서게 된 SK.
그 싹쓸이한테 딱 치고 기분 되게 좋았죠.
쳐봤어요?
<laughs> 안 쳐봤어요.
안 쳐봤으면 얘기하지 말아야지. 에이.
라이벌 두산과의 삼 차전은 팔 대 삼으로 SK 와이번스의 승리.
네. 이쪽에 미팅 있은 다음에.
기분 좋은 승리에도 불구하고 경기 직후 미팅을 가진다. 승리했으나 경기의 내용에 만족할 수 없었던 SK. 최강팀은 승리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경기의 질을 높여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 역시 한국 시리즈 이 연패의 주인공답게 반성과 성찰의 시간을 가졌다.
어, 작년 한국 시리즈에서 맞붙었던 팀이니까 어, 감독들의 자존심 싸움도 있고 또 금년에도 어쨌든 포스트 시즌에 진출할 가능성이 높은 두 팀이니까 한국 시리즈를 방불케 하는 그런 멋진 게임을 냈기 때문에 특히 게임 내용이 또 스피디하게 막 진행되고 이랬기 때문에 맹승부를 연출했다 그렇게 보고 싶고.
우위를 가릴 수 없는 팽팽한 대결. 역시 라이벌다운 삼 연전이었다. 라이벌은 서로의 성장과 발전을 도모한다고 한다. 팀 컬러도 비슷한 두 팀의 대결은 올 한해도 프로야구 팬들에게 재밌는 볼거리와 감동을 안겨줄 것이다.